기역 니은 디귿 미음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한글의 소중함을 잊지 않기로 약속해줘요.
좀, 예.
제가 한 명을 선택했잖아요. 이제 진 씨가 한번 선택을 하러 가보시죠. 한글 지킴이 친구를
여기서는 제가 볼 때는 두 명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예, 그럼 한번, 예.
지금 공부를 하고 있나 봐요. 네.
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외솔 최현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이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와, 외술 최현배 선생님.
외솔 최현배 선생님이에요. 네, 와!
일단은 우리 한 명씩 뽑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추천해 주신 우리 친구 한번 더 뽑고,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네.
이 친구 엉뚱하지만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친구를 제 편으로 일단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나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화이팅! 나사!
키가 제일 큰 친구.
큰 친구.
네, 우리 제일 키 큰 친구 나올까요?
어, 만장일치네요. 야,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자, 어, 색깔도 일치하고, 예, 뭐, 저희도, 예, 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옷 색깔 일치한답니다. 네. 키도
네, 그렇습니다.
맛이나 재미, 심심풀이로 먹는 음식을 일컫는 순 우리말은 무엇일까요? 1번 주전부리, 2번 부리부리.
잠깐만요. 아, 자, 일단 정답은 하나, 둘, 셋 한번 같이 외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2번. 자, 1번 했고 2번.
1번 대 2번. 아, 왜, 왜 2번이라고 선택했어요?
1번 한자 같아서요.
아, 1번은 한자 같고, 2번은 또 미국 스타일이에요?
음.
아, 부리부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리부리, 오케이. 아, 정답은 1번이었어요.
1번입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니, 뭐, 틀린 김에 어떻게 계속 미국 좋아하니까 미국 춤 한번 보여줘요. 하나, 둘, 셋, 넷, 얼싸, 얼, 얼싸, 얼싸, 얼싸.
사자성어 퀴즈입니다. 이심 전심의 뜻은 1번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수시로 변한다. 2번 말이나 글에 의하지 않고 마음으로 마음에 전함. 친구 알 것 같아요?
네.
네, 답을 안답니다.
음.
네, 정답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정답은 뭘까요?
1번,
1번.
1번.
2번.
자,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답 확인해 볼까요? 네, 정답은
2번입니다.
2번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이 혹시 추천해 줄 만한 그 한글 퀴즈왕에 도전할 친구가 혹시 있을까요?
네. 외국에서 살다 왔지만 한번 도전해볼 만한 우리 청순이.
어, 외국 어디요? 어디요? 아, 미국. 아, 야, 야.
와.
그다음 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반장
반장.
그쵸, 반장 친구.
임지윤.
두대 쪽으로서 반장. 예.
아, 부반장이에요?
반장과 부반장이네요.
아, 반장 부반 역시 선생님께서 반장 부반장. 미국 어디에서 살다 왔는지 영어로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Um, hi, my name is Sumin Swan, and I'm from Korea, and I was in the Maryland for one year, and I was in the St. John's School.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제가 설명을 하면은 어, 미국에서 살다 왔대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느낌적인 느낌으로 아직 테스트를 안 해봤지만 이 친구를 제 결승전의 멤버로 바로 선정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정말이요?
예.
네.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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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유학파니까 아 잠깐만 근데 유학파가 순우리말이 좀 더 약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우리 편 결승 감- 한번 같이 갈까요?
네.
오케이 파이팅. 예, 따봉. 야 일단 바로 문제 한번 가보시죠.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오랜만에와 오랫만에 중에 맞는 말은 무엇일까요? 맞춤법을 알아맞추는 문제죠.
음.
시옷과 니은 어떤 게 더 맞을까요? 자, 정답 알 것 같아요?
자 정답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자 하나 둘 셋.
1번.
둘 다 1번.
1번.
역시 반장 부반장이라 예, 이심전심이네요.
네, 그렇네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1번 맞습니다. 시옷이 아니고 니은입니다. 헷갈리기 쉬운 문제인데요.
오.
꼭 기억하세요. 감언이설의 뜻은 1번 한 입으로 두 가지 말을 한다. 2번 남의 비위에 맞게 달콤한 말로 꼬임.
이제 반장은 아는 아는 느낌인데요? 알아요? 안 돼요. 어휴. 자, 그럼 정답을 일단 들어볼게요. 정답 정했어요?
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2번. 달각자.
소름. 2번, 둘 다 2번.
자, 2번 마지막 문제. 정답은 2번입니다.
와, 2번. 음.
이때 한 입으로 두 가지 말을 한다는 1, 9, 2, 언이라고 합니다. 음.
야, 예, 이 친구는 저희 팀으로 확실하게 예, 제가 네, 데려가겠습니다.
네. 나는 끼에는 자신 있다. 춤 잘 춘다. 오, 네.
오, 춤 잘 추는 친구.
춤 잘 추는 친구 나올게요.
아, 눈빛부터가 댄싱 머신이에요.
네.
예, 눈빛부터가.
춤을 추면서 나오면 어때요?
예.
네. 와,
둘, 시, 둘, 나왔어, 좀 더, 나왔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무슨 춤이에요? 이거 몰라요? 이거 아까 미국 춤인가? 아까 이거 미국 춤인가?
어, 저는 너구리 소리입니다.
왜 너구리예요?
너구리 닮았다.
너구리 누가 닮았대요? 아?
호칭이에요, 호칭.
네, 귀여운 너구리 닮았네요.
예, 귀여워요, 귀여워요.
네.
별명.
네.
그 우리 친구는 별명 같은 거 없어요?
아, 있어요.
어, 뭐예요?
이온 음료예요.
이온 음료.
어, 이거는
뭐예요?
아, 그냥 저 혼자 만들어낸 애칭이에요.
아, 별명이 이온 음료예요?
네.
예.
음료수를 좋아하나 봐요. 네.
아, 어, 저희는 이제 너구리와 이온 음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별- 별명이에요, 별명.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바로 갈까요?
네, 바로 문제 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문제. 외솔 최현배 선생의 생가터는 울산광역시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다. 정답 알 것 같아요?
자, 정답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자, 아, 우리 이온 음료 흔들리고 있어요.
눈동자가 좀 흔들리고 있어요.
예. 자, 하나, 둘, 셋.
1번.
1번.
자,
아, 1번. 둘 다 자신감이 있었거든요.
바로 문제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옵니다.
야.
아니, 근데 너무 쉽게 맞추지 않아요?
예, 어떻게 알았어요?
와.
어, 거기 가가지고 봤는데 적혀져 있었어요.
아, 가서 봤어요?
자, 두 번째 문제.
예.
밑을 무겁게 하여 아무렇게나 굴려도 다시 일어나게 만든 장난감은 무엇일까요? 1번 오뚜기, 2번 오뚝이. 이렇게 흔들리다가 자기가 중심을 잡는 장난감이죠.
음.
정답 알 것 같아요?
네.
이거 안답니다. 이온 음료는 알고 있습니다.
예. 뭐 카레, 짜장 이런 거 대답하면 안 돼요.
네.
예.
정답 외쳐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2번.
2번.
둘 다 2번.
아, 둘 다 2번. 따라하는 거 아니죠?
따라한 거 아니죠?
아, 그냥 오뚜기는 말하는 것 같아서 문제 안 나올 것 같아서.
아, 뭔가 약간 일리가 있어요.
네.
너구리입니다.
<laughs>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2번입니다.
와,
네.
똑똑하다.
보통은 오뚜기라고 착각하기가 쉬운데 순 우리말은 오뚝이입니다.
야, 우리 친구들이 순 우리말로 이렇게 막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정답 가지고 막 해석하는 모습이 야 진짜 기특해요.
근데 너무 쉽게 잘 맞추는 것 같아요.
음, 기특해.
자, 마지막 문제. 거의 죽을 뻔했지만 도로 살아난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1번 기사회생, 2번 경거망동.
거의 죽을 뻔했지만 도로 살아난다는 뜻의 사자성어. 자, 1번 기사회생, 2번 경거망동. 자, 정답 알아요?
네.
알아요? 정답 알아요?
확신해요.
확신해요? 대박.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자, 갑니다. 일단 정답 한번 들어볼게요. 알 수도 있으니까. 자, 하나, 둘, 셋.
1번.
답이 1번인 이유가 뭐예요?
죽을 뻔했지만 할 때 죽을 사자가 여기.
와, 똑똑합니다. 2번은 무슨 뜻일까요?
2번은 어, 경주를 했는데.
경주를 했는데 여기까지만 합시다.
말이 경주를 여기까지
경주를 했는데 이온 음료를 마셨어요. 예.
할게요.
정답 볼게요.
정답은 1번입니다.
야, 문화상품권을 획득을 했습니다. 야하. 나 진짜 오늘 못하면 집에 가서 잠 못 잘 것 같다. 진짜요? 아니 근데 두 친구 어, 뭐 절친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예. 그럼 이게, 이게 앞에 보고 그러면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아, 아, 안, 맞- 안 맞는데? 아, 안 맞아요. 먹는 건 안 맞네.
급하다고 바늘 히읗 리을에 실 매어 쓸까? 여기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첫 문제부터 아주 예 고민하고 있습니다. 자, 정답.
하나, 셋.
둘, 셋.
자, 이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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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급하다고 바늘 하루에.
급하다고 바늘 하루에 여기는 허리. 네, 정답 바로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허리입니다.
하루에. 허리입니다. 하나, 둘, 같이 해야 돼요. 방금 봤죠? 약간 하나, 둘, 셋, 된다. 허리, 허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맞죠?
얼큰하다와 뜻이 다른 단어는 무엇일까요?
아, 이거
매운 걸 먹었을 때 얼큰하다 뭐
아.
이건 알지.
이러기도 하죠. 1번 매콤하다, 2번 뜨겁다, 3번 컬컬하다.
정답을 같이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자, 하나, 둘, 셋.
3번.
3번, 2번.
네.
3번과 2번.
정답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정답은 2번입니다.
어. <laughs> 이렇게 되면 둘 다 이제 동점이긴 한데 둘 다 떨어지긴 떨어졌어요.
동점인가요? 네.
예, 뭐 문화상품권 획득할 수 없죠. 마지막 문제 한 번만 더 내볼까요? 난이도 최상? 네! 진짜 최상? 네! 여러분도 같이 맞춰볼 거예요.
날씨의 비라는 뜻에 들어있지 않은 낱말은 무엇일까요? 1번 쌀이비, 2번 잠비, 3번 먼지잼.
음. 자, 우리 친구 이쪽으로 오시고. 자, 같이 하나, 둘, 셋 외치면은 정답 외치는 거예요.
자, 문화상품권을 받아갈 수 있느냐?
자. 받아갈 수 있어요. 자, 서로 마주보고, 서로 마주보고, 서로 마주보고. 예, 정답 말하기 전에 우리 둘이 눈빛 교환 5초. 자, 하나, 둘, 셋. <laughs> 자, 정답. 하나, 둘, 셋. 몇 번? 3번, 2번. 3번, 2번.
정답 확인해 볼게요.
정답 갑니다.
정답은
아, 1번이었어요.
1번입니다.
네, 나 1번이라고 했다. 1번이라고 했다. 우와. 몇 명 없네요.
싸리비는 싸리를 묶어 만든 빗자루를 뜻하는 말입니다.
야, 두 친구 뭐 아쉽게 떨어졌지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수민이 잘할 수 있도록 선생님 격려 한마디 부탁드리겠어요. 반 대표잖아요.
예, 수민아, 잘해.
잘해!
결승까지 화이팅!
아, 화이팅!
와, 화이팅! 한글을 사랑하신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